스마트폰의 푸른빛이 숙면을 방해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번엔 역설적으로 스마트폰의 푸른빛이 아침잠을 깨우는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권오성 기자입니다.
카이스트 산업디자인학과 석현정 교수, 최경아 연구교수의 연구팀은 청백색 푸른빛의 이 같은 효과를 입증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조명이 생체 리듬에 끼치는 긍정적 영향을 밝혀내 향후 인간 신체 리듬에 친화적인 조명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의 연구 방식은 강한 레이저 빛을 직접 쏘는 실험이 다수를 차지하면서 해당 연구 결과를 일상생활에 활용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푸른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면서 숙면을 방해한다는 부정적 사실에 관심이 쏠리는 경향이 짙었습니다. 이에 연구팀은 방향을 달리해 푸른빛의 긍정적 효과를 찾아보는 데 주력했습니다. 연구팀은 카이스트 학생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해 푸른빛이 인체의 생리작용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습니다. 설문조사도 병행해 학생들의 주관적 느낌도 조사했습니다. 실험에는 높은 색온도의 청백색 조명과 낮은 색온도의 주백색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실험에 참가한 학생들을 이 두 가지 조명 환경에서 한 시간 동안 두었고 그 결과 청백색 조명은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주기 조절 호르몬으로 늦은 오후부터 수치가 늘어나 잠을 유도하고 이른 오전엔 수치가 감소하면서 잠을 깨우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에 따라 푸른빛이 아침잠에서 깨어나 생체 리듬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 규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청백색을 받게 되면 주관적 각성도와 시각적 편안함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근육의 긴장 상태를 유지해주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분비량에선 별다른 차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추후 스마트 조명 시스템을 스마트폰의 달력이나 각종 애플리케이션에 활용한다면 인간의 생체 리듬과 권장 수면 시간 및 기상 시간에 맞춰 조명의 색과 세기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CBC뉴스 권호성입니다.